자, 이번 시간에는 엑셀링크 실전 예제를 해보도록 합시다. 방금 이제 이 앞에 보이는 diverter를 이용해서 하게 될 텐데, 이 diverter에 있는 그 설계 변수를 엑셀 테이블에 링크 시켜가지고 설계 변경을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공해드린 예제 파일 중에 보시면은 저기 드릴 지그라, 아, 여기 드릴 지그가 아니고, 자, 제공해드린 예제 파일을 찾아보시면은 여기에 예제 파일에 보시면은 diverter라는 폴더가 있는데, 여기 들어가셔서 diverter라는 프로젝트를 링크하면은 자, 바로 이 조립품을 열 수가 있습니다. 자, 열기 버튼 눌러가지고 자, diverter란 조립품을 자, 열어봅시다. 자, 이 조립품, 이제 이 엑셀링크 방식은 이제 여태까지 배웠었던 탑다운 어셈블리 예제 같은 경우에는 아, 이 녀석이 이제 완전히 새로 그려야 되는 요소가 좀 많았는데, 그거 말고 기존에 그려놨었던 놈들을 이제 우리가 어떻게 설계, 이제 탑다운, 이제 서로 이제 설계 연동이 되게 할 것인가를 자, 우리가 직접 같이 해보는 겁니다. 자, 예제 파일하고 같이 제공된, 음, 여기 예제 파일 폴더 안에 보시면 엑셀 파일도 같이 들어 있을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엔지니어링 시트라고 엑셀 파일도 같이 들어 있을 텐데, 엑셀 시트를 이제 작성하기 전이고, 자, 이 녀석을 캐드 파일로 내보내기 전에, 캐드 파일로 내보내기 전에 얘가, 자, 캐드 파일에서 이제 요거를 이제 캐치해 가지고 이 diverter 조립품이 어떠한 설계 변수를 갖고 있는지를 자, 봤습니다. 지금 보신 바와 같이, 자, 엑셀, 여기 diverter의 정면도, 평면도, 우측면들을 보면서, 아, 요렇게 주요 치수들이 있구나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조립품에서 이걸 열었을 때 먼저 가장 중요한 것은 그 diverter에 올라가는 팔레트 크기입니다. 팔레트 크기가 가로 육백십, 세로 육백십 이렇게 나와 있는데, 팔레트 크기에 따라서 이 diverter 크기가 정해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팔레트 크기하고 diverter 크기를 서로 이렇게 연동시켜서 쓸 수 있어야 됩니다. 그 보시면은 자, 팔레트 크기가 여기 육백십이죠. 근데 이게 구백팔십이 어떻게 지정됐냐면은 육백십에서 이제 왼, 위아래로 백팔십오 밀리미터만큼만 더 커지게 해서 작성이 된 겁니다. 그리고 자, 자, 팔레트 폭의 여기 요거는 자, diverter의 폭은 팔레트 폭보다 오 밀리미터씩 더 크게 이렇게 자, 된 겁니다. 그러면 자, 요거를 이제 기준으로 해가지고 주요 치수들을 몇 개, 자, 이제 엑셀 테이블로 우리가 지정을 해 보도록 합시다. 자, 먼저 자, 늘 했던 대로 매개 변수 이름, 그 다음에 값, 단위를 지정을 하고, 먼저 제일 중요한 건 뭐였죠? 팔레트 폭이죠. 팔레트 폭이 육백십이고, 그 다음에 팔레트 길이고, 길이도 육백십이죠. 그 다음에 diverter 폭, diverter 폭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이제 했듯이 팔레트 폭보다 육백, 십 밀리미터 더 긴 거였죠. 그럼 요거는 엑셀에서 여러분들이 계산하실 수 있으면은 뭐 수식을 해가지고 이제 함수 삽입을 해가지고 이거는 이거는 뭐 이, 이거 요거는 이거 더하기 뭐 이거 더하기 십 밀리미터에서 뭐 육백이십이라고 뭐 이렇게 두시면 되고요. 이거 엉뚱한 게 들어갔네, 그죠? 네. 자, 요거는 육백이십이라고 이렇게 집어넣으면 되고, 그 다음에 diverter 길이는 자, 요거보다 좀 더 큰 구백팔십이 되게 되겠죠. 아, 요거는 이제 엑셀을 잘 쓰실 수 있는 분은 이제 diverter 폭은 팔레트 폭보다 무조건 십 밀리미터 크게 넣으면 되고요. diverter 길이는 팔레트 길이보다 뭐 이렇게 <clears throat> 백팔십오를 이 둘을 곱해서 하게 된 거니까 뭐 이백칠십만큼 더 크다, 뭐 이렇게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 몇 개 또 이제 주요로 주요 치수가 몇 개 있나 볼까요? 어, 뭐 딴 거는 이제 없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clears throat> 뭐 이런 가이드의 두께라든가 아니면 가이드의 폭이라든가 뭐 이런 것도 할 수 있는데, 요것도 있고, 여기서 이제 가장 눈에 띄는 것이 롤러 기, 롤러의 개수죠. 그죠? 롤러 개수. 그래서 자, 여기서도 롤러 개수. 자, 요렇게, 자, 이렇게 매개 변수를 이제 해가지고 롤러 개수가 뭐 일곱 개다, 뭐 이런 식으로 하고, 그 다음에 나중에 이제 롤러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최초 거리가 뭐 얼마 정도 돼야지 그걸 될 수 있겠죠. 그래서 롤러 최초 거리로 해가지고 그 제가 측정해 본 바로는 자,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요거를 이용해서 우리가 매개 변수로 이 조립품을 매개 변수를 하도록 합시다. 뭐 요렇게만 따지면은 그 앞서 했었던 드릴 지그를 이제 엑셀 링크하는 거하고 똑같아 보이긴 하는데, 여기 한 가지 큰 차이점이 있어요. 뭐가 있냐면은 그 엑셀 테이블을 이제 링크하기 좋게 이제 파일이 지금 원활하게 돼 있어야 되는데, 파일이 parametric 방식으로 작성이 돼 있나 안 돼 있나 한번 봅시다. 먼저 하나씩 볼게요. Main frame.
자, 열기를 해가지고, 자, 일단 엔지니어링 시트 녀석은 자, 저장을 하고요. 자, 엑셀 시트를 불러올 때 여기 첫 번째 값이 에이 오 번이죠. 그래서 자, 여기 관리 탭의 매개 변수에서 링크 버튼을 클릭한 다음에 엔지니어링 시트에서 에이 오 번을 해서 여기다 링크를 합니다. 그럼 이렇게 자, 엑셀 시트에서 작성했던 것들이 자, 일로 인벤터로 들어오게 되죠. 인벤터로 들어오게 되는데 그게 문제가 아니라, 자, 한번 봅시다. 자, 첫 번째 돌출을 이제 더블 클릭했더니, 자, 지금 얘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었죠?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음, 지금 보면은 치수가, 자, 백육십이라고 여기 한쪽 치수가 되어 있어요. 그죠? 그럼 얘가 나중에 이렇게 커지면 어떻게 돼요? 한쪽으로 쏠려버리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제대로 된 치수가 아닙니다. 그리고, 자, <clears throat> 디버터에서 봤더니 디버터의 넓이는 딱 여기까지예요. 여기까, 여기서 여기까지가 디버터의 넓이에요. 그럼 여기는 어떻게 돼요? 디버터의 넓이에서 얼마 정도 더 큰 치수가 가야 되는데 여기는 그냥 이렇게 그려놓고 말았죠. 그래서 요거는 잘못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 제대로 된 그 스타일로 우리가 한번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음, 자, 디버터가 지금 현재 여기서 여기까지만 자, 디버터의 폭이라고 자, 우리가 놓겠습니다. 여기서 여기까지만 자, 우리가 디버터의 폭이라고 놓을게요. 그래서 요거는 매개 변수 나열에서 자, 디버터 폭 그리고 이렇게 하면은 자, 되게 되는데, 문제는 자, 요게 지금 디버터 폭이 <clears throat> 여기서 요 치수가 요 정중앙에 걸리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어떻게 하냐면은 백육십이란 이 치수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여기서 원점까지의 여기의 거리가 이거 나누기 이로 이렇게 걸려야 된다. 자, 이런 식으로 해야지 자, 이 녀석의 치수가 변경돼도 이렇게 똑같이 그 좌우 치수로 벌어져서 변경되겠죠. 그럼 여기서 여기 치수는 얼마죠? 사십 밀리미터만큼 커져야 된다. 자, 이런 식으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구백팔십 같은 경우에도 매개 변수 나열해서 이 녀석도 디버터의 길이로 이 녀석을 잡아주면 되겠죠. 자, 여기서는 딴 건 없는데, 자, 여기 있는 치수들이 좀 문제가 있었죠. 그죠? 이 상태로는 자, 디버터 폭에서 사십 밀리미터 커진다는 요거를 못 받아들이기 때문에 자, 이러한 문제가 좀 있었습니다. 자, 다른 것들도 문제가 있나 한번 봅시다. 다른 것들은 어이쿠, 이건 난리가 났네요. 그죠? 얘는 여기를 이렇게 맞춰 들어가야 되고, 얘는 이제 치수를 따로 줄 필요가 전혀 없죠. 자, 동일 구속 조건으로 자, 이렇게 주면 됩니다. 자, 이거는 지금 보면은 왠지 불완전한 파일을 가지고 진행하는 것 같은데, 이 불완전한 걸로 진행하는 게 이게 뭐냐면은, 자, 이런 식으로 모델링 하지 말란 이야기예요. 이런 식으로 자, 모델링 하지 말란 이야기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보시면 직사각형 패턴 해놨죠? 근데 립가 보면 직사각형 패턴이 아니라, 아이고 이거 큰일 났네. 이게 아니라 이거는 자, 원점 항목에 엑스와이, 아, 엑스제트 평면에 대해서 얘가 대칭이 돼야 되니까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자, 대칭 패턴을 이용해 가지고 자, 요거를 대칭 평면 X, 어, 엑스제트 평면에 대해서 대칭 관계로 줘야지 이제 되겠죠? 자, 나머지 것도 봅시다. 돌출 사 번. 음, 요거는 괜찮네요. 돌출 오 번. 음, 요것도 자, 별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아, 근데 아, 요것도 뭐 그다지 큰 문제는 없네요. 그죠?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모따기 못깎기를 해가지고 자, 이렇게 작성하면은 자, 요 파일을 저장이 완료가 됩니다. 그러면은 자, 이제 매개 변수를 이제 링크할 수 있게 받아들여졌고, 하나씩 볼게요. 가이드 유, guide unit roller, 네, guide roller unit A. 자, 이 녀석은 무슨 문제가 있나 봅시다. 맨 위에부터 볼게요. 자, 돌출. 자, 먼저 이거부터 합시다. 매개 변수에서 음, 링크에서 자, 이거를 에이 오 번을 자, 링크해서 가져오면은 자, 이렇게 가져오게 되겠죠. 자, 그럼 여기서 첫 번째 돌출부터 봅시다. 자, 첫 번째 돌출부터 보면은 그 여기다가 모든 형상을 다 그려놨어요. 그죠? 야, 이건 큰일이네요. 그죠? 뭐 요거 같은 거, 요 안에 있는 형상은 문제가 없는데, 사실 이 형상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해놓으면 나중에 어떻게 되냐면, 이거를 이제 패턴 편집을 해가지고 개수를 뭐 이렇게 여섯 개 이렇게 바꿔줘도 됩니다만은, 이걸 나중에 인벤터가 피처에서 개수 변화를 받아들이지 못해요. 그래서 지금 이거는 자, 이런 식으로 하는 거는 자, 옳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자, 요것들은 그냥 지워버릴게요. 다 틀렸어요, 이거. 다 지워버리고 형상도 다 지워버리겠습니다. 이거 안 지워져, 이거. 아, 요거는 자, 패턴 삭제 하고 얘도 없애버리고요. 그 다음에 자, 프로파일이 달라졌으니까 당연히 에러가 발생하겠죠. 다시 한번 클릭하면은 자, 이렇게 작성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다시 작성할게요. 여기다 먼저 이제 롤러 패턴 거리를 이렇게 쭉 줘야 되니까 여기에 맞춰서 자, 이 위에서는 사십 밀리미터 내려오게 되고, 그 다음에 얘가 정중앙에 있어야 되니까 여기에 정중앙에 맞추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끝까지 거리는 칠십 점 구로 자, 이렇게 갑니다. 요건 나중에 롤, 패턴 거리로 쓰기 위해서 자, 이 치수를 냅둡니다. 이렇게. 그죠? 요거는 요 연계 치수는 나중에 패턴의 거리가 될 것입니다. 자, 요 칠십 점 구는 우리가 이제 매개 변수에서 롤러 패턴 거리, 롤러 최초 거리로 쓰면 되죠? 이렇게. 어? 롤러 최초 거리를 왜 이렇게, 잠깐만요. 아, 저거는 제가 측정을 잘못했네요. 백삼십구 점 칠이 아니라 여기 칠십 점 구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뭐 틀려도 나중에라도 바꿔주면은, 자, 이렇게 업데이트를 하면은, 자, 이렇게 바로바로, 어, 변경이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에 요 끝에다 점 하나 찍어주고, 자, 스케치 마무리한 다음에, 자, 구멍 명령을 이용해가지고, 자, 이 녀석의 직경을 사십 파이로 이렇게 뚫어줍니다. 그리고 이 녀석을 패턴을 하면 되겠죠? 자, 스케치를 가시성을 살린 다음에 쓰리디 모형에서, 자, 직사각형 패턴, 그 다음에 피처는 구멍으로 해주고 방향은 이쪽으로 해준 다음에, 자, 이거를 간격이 아니라, 자, 곡선 거리를 해줍니다. 곡선 거리를 해주면은 곡선 거리만큼 이렇게 돼요. 그죠? 혹은 그냥 거리를 클릭해 가지고 이 거리를 여기를 연계 치수를 딱 찍어줘도 됩니다. 그 다음에 개수가 몇 개였죠? 이건 엔지니어링 시트에 들어갔죠? 롤러 개수가 일곱 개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매개 변수 날에서 얘를 롤러 개수를 선택하면 됩니다. 근데 롤러 개수 했더니 이게 안 먹죠? 왜냐면은 롤러 개수는 단위가 없어요. 단위가 없는데 여기는 이제 단위가 없으면 하면은 어떻게 돼요? 단위 없으면 유엘이 돼야 됩니다. 이렇게. 그죠? 유엘이 돼야 되는데 이거를 이제 그냥 없음을 하면은 기본 단위 밀리미터로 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지금 안 맞는 거예요. 그래서 유엘로 한 다음에 저장 한번 해주고, 먼저 취소 한번 잠깐 한 다음에 여기서 업데이트 해주고 다시 한번 직사각형 패턴으로 피처와 방향을 해가지고 거리를 여기를 찍어주고, 그 다음에 자, 개수를 자, 롤러 개수라고 잡아주면 이번에는 에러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해야 돼요. 한 번에 다 그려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만 그리고 패턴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나중에 조립품에서 이 녀석이 이제 개수가 늘어나고 줄어가, 줄어드는 거에 대한 거를 인식을 제대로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뜨더니 구멍들도 약간씩 문제가 발생하네요. 그죠? 음. 자, 구멍들은 무슨 문제가 있나 봅시다. 자, 요 사십하고 그 다음에 삼십사가 여기 좀, 좀 이상하다고 나오네요. 그죠? 어, 요거는 이제 앞에 형상이 변하면서 그 추가되는 그 여기 기준이 되는 항목이 없어졌기 때문에 자, 이래서 지금 갈피를 못 잡는 겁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재정의를 눌러가지고 스케치면을 한번 다시 찍어주면은, 자, 모든, 음, 이렇게 하면 해결되는데, 문제는 이렇게 되면은, 자, 형상투영, 형상투영 됐었던 것들이 다 사라지게 돼요. 자, 요렇게 지금 그 치수가 이것들이 이제 더 이상 이제 문제가 발-, 너무 많이 발생해가지고 더 이상 안 될 때는, 요런 거는 옛날에 어떻게 모델링인지 몰라도, 어, 이런 일이 발생하게 되네요. 그죠? 자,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자, 스케치를 다시 그려주는 게 좋을 때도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자유도가 계속 보여주고 있는데 이게 지금 문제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상태에서는 어떻게 문제가 있을까요? 어이구, 이게 스케치 요소가 막 쑥쑥 움직이게 되네요. 그죠? 이렇게. 이런 것들은 형상 투영을 기존의 선을 다시 형상 투영한 다음에 이렇게 동일선상이나 이런 걸로 다시 잡아넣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요것도 동일선상 잡아주고, 요것도 동일선상 잡아주고, 요것도 이렇게 동일선상 잡아주고, 뭐 이렇게 하면은 자, 이런 식으로 자, 되게 되고, 이 양 반대쪽에 있는 이 녀석은 왜 이러냐? 자, 요거는 지금 보면은 이 선을 기준으로 대칭을 걸어버린 모양인데, 자, 이건 어떻게 하면 되죠? 일치구속 조건으로 여기 중간점하고 자, 대칭을 이렇게 걸어버리면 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 두 개의 치수가 필요한 것이 어디에 필요하냐? 지금 보니까 자, 여기에 늘어나는 선이 있죠. 그죠? 이런 것들을 하나씩 잡고 하면 됩니다. 자, 아직 한 개의 치수가 필요하죠. 자, 뭐가 문제냐? 모든 자유도 표시를 하게 되니까 자, 이쪽도 늘어나게 돼 있고, 이쪽은 막 움직이게 돼 있고, 이쪽은 막 돌게 돼 있죠. 그래서 자, 모든 자유도 숨기기를 한 다음에 뭐야, 이게 문제인가? 음, 이게 문제인가? 음, 이게 문제인가? 자, 이게 정 모를 때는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자, 스케치에서 여기에는 자, 자동 치수 및 구속 조건 명령을 이용해서 이 곡선을 쭉 선택한 다음에 적용 버튼을 눌러주면 돼요. 자, 아무 문제가 없으면은 지금 보니까 잠깐의 짜투리가 남아서 이런 문제가 있었던 것 같은데, 일단 스케치를 다 정리를 했으니까 자, 별 탈 없이 넘어갔습니다. 자, 구멍 이 번, 구멍 이 번 같은 경우에도 잘 됐나 볼까요? 자, 구멍 이 번 같은 경우에는 자, 스케치가 아이고 밑바닥에 있네요. 그죠? 음.
요거는 지금 여기서부터 이십오 밀리미터를 하게 이렇게 해놨었는데, 요거는 이제 문제가 조금 있었지만 이 형상을 이용해서 스케치를 약간 이상하게 했지만은 이 형상을 이용해서 제대로 자, 컨셉 스케치를 잘 줬기 때문에 요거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자, 자, 매개 변수에서 이제 하나씩 링크를 시켜보자면은, 자, 요게 뭐죠? 팔레트 길이가 되겠죠. 아, 요거 팔레트 길이가 아니라 diverter 길이가 되겠네요. 자, diverter 길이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그 외에는 여기서는 이제 엔지니어링 시트에서는 음, 따로 이거를 이제 뭘 할 게 없네요. 아까 여기 개수 요거는 했었죠? 어. 첫 번째 구멍에 대해서 자, 최, 여기 롤러 최초거리하고 그 다음에 직사각형 패턴을 했을 때의 롤러 개수, 자, 요것들이 제대로 맞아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자, 가이드 롤러 분위트 A가 그렇다면은 자, B도 마찬가지겠죠. 자, B도 같은 방법으로 자, 여러분들이 모델링 수정을 해줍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 이제 잠깐 좀 있다가 이제 다른 부품들도 무슨 문제가 엑셀링크를 받아들여 가지고 parametric하게 자, 받아들일 수 있는지 한번 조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